복시는 겹쳐 보이는 증상, 번져 보이고 두 개로 보이고 많이 어지러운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단안복시, 양안복시 구분하게 되는데, 단안복시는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복시, 각막이 휘었다든가 각막에 원추형 각막이라든가 난시가 있다든가 또 수정체 혼탁, 백내장이 진행 중에 복시가 있다든가 망막 점막이 있다든가 황반 주름이 있다든가 눈 자체로 인한 복시를 단안 복시라고 얘기합니다. 양안 복시는 눈이 아닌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의 이상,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원인이 양안 복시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단안 복시와 양안 복시의 감별점, 진단점은 많이 이렇게 어지럽고 두 개로 보일 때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리게 되면 복시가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 그것은 양안 복시, 눈이 아니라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의 이상에 의한 복시로 보고 진단하게 됩니다. 양안 복시가 되는 원인, 눈 안와 주위 근육의 염증이라든가 안와 근염, 안와 인대염, 또 안와 근육의 이상, 또 마비, 또 안근의 운동장애, 근육의 문제, 염증이라든가 마비라든가 근육의 손상이라든가 외상이라든가 근육의 염증, 또 인대의 염증으로 인한 경우, 그런 경우 염증으로 인한 경우 스테로이드를 쓰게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써도 복시가 잘 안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염증 치료와 함께 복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또 신경계의 이상, 신경의 마비라든가 눈에는 6개의 근육이 있고 뇌에서 내려오는 3번, 4번, 6번 뇌신경의 눈동자의 움직임을 주관하게 되는데 신경의 마비, 신경의 손상, 신경의 외상, 또 신경계의 허혈성 시신경 위축, 당뇨로 인한 시신경 위축이라든가 혈액 공급의 장애, 시신경으로 인한 혈액 공급의 장애, 또 망막에는 수많은 동맥과 정맥 모세혈관과 함께 시신경이 있고 광수용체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신경이 전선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망막에서 대뇌 후두부의 시각 중추로 보내주는 과정에 뇌를 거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뇌종양이라든가 뇌경색이라든가 뇌수종이라든가 뇌압상승이라든가 뇌염이라든가 뇌 자체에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에 눌리는 경우, 머리로 부딪혀서 머리의 손상, 머리 외상, 높은 데서 떨어졌다든가 그런 거로 인해서 신경 손상도 눈꺼풀이 잘 안 떠지게 되고 또 눈동자가 틀어지게 되고 또 눈이 복시로 보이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어서 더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